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이백칠십사 일차고요. 오늘은 새로운 것을 원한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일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주로 택하시나요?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을 고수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보는 편인가요? 익숙한 방법으로 일 처리를 하는 것은 그만큼 안정적이기도 합니다. 검증된 방법인 거죠. 어떻게 보면 원칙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은 창의적인 일처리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변칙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일이건 원칙과 변칙이 존재합니다. 일을 할 때 원칙과 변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은데요. 원칙만 고수하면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죠. 조금씩 변칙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시대가 흐르면 사람들의 생각도 조금씩 변화하거든요. 상황에 맞게 적용하는 겁니다. 융통성 있게 말이죠. 이런 방법을 쓰면 같은 일을 하더라도 새로운 전략들이 만들어지면서 나만의 노하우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틀이 있어요. 고대부터 내려오는 삶의 양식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삶의 지혜는 책에 담겨 있습니다. 고전을 읽으라고 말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책에 담겨 있는 지혜를 얻으면서 배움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칙은 독서를 통해 얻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이건 스스로 원칙을 만들어 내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원칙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변칙도 적당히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밭에 상추를 심어 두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상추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물도 주고 흙의 영양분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비가 많이 오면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요. 수분이 없으면 물을 주기도 해야 하는 거죠. 변칙은 상황에 맞는 대처를 이야기하는데요. 항상 정해진 일만 한다고 식물이 잘 자라지는 않는 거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볼게요. 가족들과 함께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같은 장면을 보면서 서로 같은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달리 생각하기도 하죠. 상황에 맞는 대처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인공지능과 사람이 가장 큰 차이가 뭔가요? 상황에 맞는 대처가 아닐까요?
원칙을 고수하느냐, 변칙을 적당히 사용하느냐, 이런 차이가 사람됨을 만들어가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것을 원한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